사랑합니다. 꽃동네 뉴스입니다. 세상을 떠난 이들을 위한 기도와 더불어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도 깊이 묵상해 볼 수 있는 위령성월을 맞아 지난 11월 2일 꽃동네에서는 합동 위령미사가 봉헌되었습니다. 가톨릭 교회는 11월 한 달을 위령성월로 지내며 세상을 떠난 이들의 영혼을 특별히 기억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11월 1일 모든 성인 대축일부터 8일까지 묘지를 방문하여 세상을 떠난 이들을 위해 정성껏 기도할 것을 권장합니다. 세상을 떠난 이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영원한 삶에 대한 믿음과 모든 성인의 통공이라는 교리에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또한 신자들은 먼저 세상을 떠난 이들을 위해 기도하며 다가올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도 묵상할 수 있습니다. 11월 2일 위령의 날은 죽은 모든 이, 특히 연옥 영혼들이 하루빨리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날 꽃동네 낙원묘지 경당에서도 꽃동네 가족들과 수도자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죽은 모든 영혼들을 위한 미사가 봉헌되었습니다. 꽃동네 창설자 오웅진 신부는 강론을 통해 세상에 사는 동안 필요 충분 조건을 갖춘 존재가 되어주기를 참석자 모두에게 당부하였습니다. 미사 후 참석자들은 제각기 다른 사연을 안고 잠들어 있는 고인들의 묘지를 방문하여 그들과의 추억을 회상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위령성월을 맞아 하느님을 위해 모든 열정을 바치고 죽음을 맞이하며 부활을 기다리는 신앙인들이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한겨울의 맛과 영양이 가득한 김장, 꽃동네에서도 본격적인 김장철이 시작되었습니다. 꽃동네 가족들과 종사자들이 함께하는 겨울나기 김장 만들기의 현장 속으로 안내합니다.
겨울 준비의 대명사격인 김장. 꽃동네에서도 집집마다 김장이 시작되었습니다. 김장철을 맞아 꽃동네에는 봉사자들과 종사자들, 수도자들이 팔을 걷어붙이고 김장에 나섰습니다. 겨울 식단에 빼놓을 수 없는 반찬인 김치. 꽃동네 가족들의 맛있는 김장을 위해 2만 포기가 넘는 배추가 속이 꽉 차게 자라 밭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김장 담그기에 나선 이들은 배추 한 포기 한 포기를 정성 들여 다듬고 절이는 작업을 하였습니다. 본격적인 김장 버무리기.
줄지어 늘어선 배추들과 맛있는 양념들이 꽃동네 가족들의 건강과 맛있는 먹거리를 위해 준비되었습니다. 잘 절여진 배추와 양념을 버무리는 봉사자들의 손길에 담긴 사랑이 꽃동네 김장의 맛을 더욱 깊게 하였습니다. 맛깔진 양념에 정성이 가득 담긴 김장김치는 꽃동네 가족들에게 건강과 사랑이 함께하여 따뜻한 겨울을 날 수 있는 영양식이 될 것입니다. 꽃동네 김장에 함께하여 주신 모든 봉사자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꽃동네 가족과 함께 따뜻한 겨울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가족 간의 화해와 용서, 치유와 회복으로 다시금 사랑의 열매를 맺어가고픈 열망을 안고 11월 17일 160여 명이 사랑의 영성원을 찾았습니다. 제48회차를 맞은 꽃동네 가정성화 성령피정 소식을 전합니다. 꽃동네 가정성화 성령피정은 사랑의 가장 기초 공동체인 가정 안에서 잃어버렸던 참된 사랑과 행복의 가치를 다시금 되새겨주고자 1999년 5월 제1회를 시작으로 수많은 위기 속의 가정을 화해와 용서로 이끌며 현재 48회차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2018년 11월 17일부터 18일까지 1박 2일 동안 160여 명의 가정성화피정 참가자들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하여 가정의 회복을 위한 여정에 함께하였습니다. 개회미사를 집전한 서정혁 신부는 참가자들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기꺼이 끌어안는 삶을 충실하게 사는 것만이 성가정의 지름길임을 강론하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잃으면 세상을 다 잃은 겁니다. 물고기가 물을 떠난 똑같습니다. 생명의 주인, 미래에 만날 그 주님을 내가 잃어버리면 우리 인생은 그게 지옥입니다. 천국은 하나님 안에서 사는 게 천국이에요. 그러면 세상 두려움이 없습니다.
강사로 나선 수사수녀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셨던 그 사랑의 삶을 통한 치유와 용서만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근간이 될 수 있음을 강조하였습니다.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내가 용서받았음을 아셔야 됩니다. 얼만큼 큰 죄를 지은 내가 용서받았는지 용서하신 주님을 꼭 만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꼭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이웃의 사랑으로 사랑을 채우고 내가 사랑을 함으로써 사랑을 키우고 하느님의 사랑으로 채우면은 고아도 사랑이 충만하게 살 수 있다. 남의 탓을 할 게 없어. 배우자의 약점을 자녀들에게 전이시켜주지 않으려면은 내가 희생의 제물이 되는 것. 고통을 달라고 하시고 더 큰 고통을 청하시고 아주 죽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가정은 다 죽지 않고 살게 될 것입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마음의 사연들이 정성껏 봉헌한 촛불 속에 녹아 빛을 발합니다. 참가자들은 늦은 시간까지 계속된 면담 및 고해성사, 안수식 등의 일정에 참여하며 거룩한 가정에 대한 간절한 희망과 노력을 다졌습니다. 다음 날엔 꽃동네 창설자 오홍진 신부의 특강이 있었습니다. 오홍진 신부는 자녀 중심의 가정 안에 화목과 사랑의 깃들임을 전하며 봉사와 자선, 희생과 보속의 삶을 살아주기를 당부하였습니다.
고통은 사랑한테 꼼짝 못하는 거예요. 사랑이 많은 사람은 예수님이 인류를 얼마나 사랑했던지 인류를 사랑하기 위해서 죽으면서까지도 아버지, 저 사람들이 아무것도 몰라서 나를 죽이는 거예요. 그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말고 저에게 주십시오. 예수님의 마지막 아버지께 청하는 것이 그거야.
피정기간 동안 받은 은총을 감사의 마음으로 나누며 서로 축하해주고 기도로서 축복해주며 파견미사로 모든 일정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위한 공동 구원의 성소가 되어주는 가정 안에서 더 많이 용기 내어 사랑하고 일치를 이룰 수 있는 하느님의 은총이 참가자들 모두에게 늘 함께하시길 기원합니다. 꽃동네 학교는 지난 11월 20일 꽃동네 사랑의 연수원에서 전교생이 함께한 가운데 진로 체험의 날 행사를 개최하였습니다. 또한 이날 바자회를 통한 수익금은 해외 꽃동네를 위한 후원금으로 전달될 예정입니다.
꽃동네 학교는 학생들에게 진로 탐색 및 자기 주도적인 삶을 계획할 수 있는 뜻깊은 장을 마련하였습니다. 11월 20일 꽃동네 사랑의 연수원 대강당에서 개최된 진로 체험의 날 행사에는 꽃동네 학교 전교생이 참석한 가운데 다양한 진로 체험 부스를 운영하고 체험하는 시간을 통해 미래를 꿈꾸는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진로 체험은 판매 부스와 유료, 무료 체험 부스로 구성되어 중학교 자유학기 진로 체험 및 고등학교 전공과 전환교육 활동과 연계하여 운영되었습니다. 학생들이 직접 삼각김밥을 만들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체험과 커피, 쿠키 등의 판매 체험, 타투 꾸미기, 우드공예를 직접 만들어보는 등의 다양한 체험을 통해 즐거움과 유익함을 한자리에서 만끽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날 행사에는 맛있는 먹거리와 다양한 기부 물건들을 판매하는 바자회가 동시에 열려 학생들뿐만 아니라 꽃동네 가족들도 함께 참여하여 행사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날 바자회를 통한 수익금은 노숙인들과 해외 꽃동네를 위한 후원금으로 지원될 예정입니다. 꽃동네 학교 학생들이 다양한 진로 체험을 통해 미래의 꿈을 키워나가기를 바랍니다.
가톨릭 교회의 성령운동과 병원 사목의 대부라 불리던 김대군 파트리치오 신부가 세상을 떠난 지 두 해가 되었습니다. 지난 11월 20일 선종 2주기를 맞은 고인의 묘역에는 고인을 사랑하고 그리워하는 이들이 모여 추모미사를 봉헌하며 고인과의 추억을 회상하였습니다. 교구 사제들의 고해사제로 모범을 보였던 서울대교구 김대군 파트리치오 신부가 세상을 떠난 지 2주기가 되었습니다. 1963년 사제품을 받고 군종신부와 가톨릭 중앙의료원장 등 다양한 직무를 역임한 김 신부는 2013년 2월 사목 현장에서 은퇴한 후 지병으로 시력이 약해지고 거동이 불편한 와중에도 사제로서의 성무와 한국 가톨릭 성령쇄신을 위하여 소명을 다하고 2016년 11월 20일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고인과 꽃동네와의 인연은 가톨릭 중앙의료원장으로 재직하던 시절 꽃동네 인곡자애병원 개원 당시 물적, 인적 지원으로 꽃동네 가족들이 불편함 없이 치료받을 수 있도록 최선의 배려로 꽃동네를 도와주었던 감사한 은인입니다. 또한 꽃동네가 다양한 성령기도회 활동을 펼쳐갈 수 있도록 음으로 양으로 협조를 아끼지 않았던 꽃동네가 꼭 기억해야 할 은인이기도 합니다. 용인 천주교 공원묘지 김수환 추기경 기념관에서 있었던 고인의 2주기 추모미사에는 송광섭 신부와 오태순 신부, 꽃동네 창설자 오웅진 신부를 비롯하여 꽃동네 수도자들과 고인을 그리워하고 사랑하는 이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눈 못 보면서 그렇게 희생하고 속죄했던 그 모습이 떠오르는 거예요. 한 번은 만났을 때 나는 행복해. 눈은 안 보이지만 영으로 보여. 하느님이 계셔. 그래서 난 즐겁게 살아. 눈 못 보는 사람에 대한 인간적인 생각은 가히 없었지만 실질적으로는 영적으로 깊은 속에 사시는 김대건 씨입니다.
낮이고 밤이고 한번 올라가면 몇 시간씩 성체조배를 해요. 그건 영안이 열려서 하나님을 이렇게 영안으로 바라보면서 기도하니까 그렇게 지루한지 모르고 하시는 거죠. 그분은 오히려 그렇게 눈이 안 보이시는 것이 하나님의 더 큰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동기가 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분이 있어서 가톨릭 성모병원에 여기저기 잘 됐고 성령운동이 잘 돼서 겸손한 인간관계로 자신이 속한 공동체를 성화시키고자 앞서신 분이다. 항상 소탈하고 어린이처럼 해맑은 분이었다.
사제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주어진 삶을 철저히 살아낸 승리자의 모습으로 지금은 하느님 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세상을 보고 있을 김대군 파트리치오 신부. 그의 삶은 편견과 선입견을 넘어 진정한 빛이 무엇인지 조용히 말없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꽃동네대학교는 지난 10월 30일 강태원 사랑관 컨벤션홀에서 내외 귀빈들과 학부형들이 함께한 가운데 제12회 나이팅게일 선서식을 개최하였습니다.
올해로 제12회를 맞는 꽃동네 대학교 나이팅게일 선서식에는 황선대 총장과 내외 귀빈과 학부모, 재학생들이 함께 참석한 가운데 거행되었습니다. 나이팅게일 선서식은 간호학과 2학년으로서 곧 시작하게 될 임상 실습을 앞두고 간호의 현대화에 크게 공헌한 나이팅게일의 간호정신을 되새기고 생명의 소중함, 봉사정신, 사랑의 실천을 다짐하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46명의 예비 간호사들이 참석한 이번 선서식에는 선서생 학생에게 충북 간호사회의 장학금 수여와 동문 장학금 수여식이 이어졌습니다. 한편 꽃동네 대학교 간호학과는 2006년 40명 정원으로 개설된 이래 인성과 지성을 두루 겸비한 간호 전문인을 양성하는 데 주력하고 있으며 특히 모성 아동 간호학 시뮬레이션 실습 등 다양한 실습실을 구축하고 해마다 간호사 국가고시 캠프를 진행하는 등 2010학년도 첫 학위 수여식 이후 졸업생 모두가 간호사 국가고시에 100% 합격해 우수한 간호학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생명을 다루는 고귀한 일을 삶의 현장에서 배우게 될 간호학과 학생들이 하느님의 사랑을 온몸으로 전하는 백의의 천사가 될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바랍니다.
꽃동네 학교 학생들은 울산에서 개최되었던 제33회 전국 지적발달장애인 복지대회에서 전국 시도대표들의 치열한 경쟁을 뚫고 자기권리 주장대회 부문에서 자기표현상을 수상하였습니다.
11월 5일부터 7일까지 3일간 열린 전국 지적발달장애인 복지대회는 발달장애인의 사회 참여를 통한 재활의욕을 고취하고 권익 향상과 복지 증진을 도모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이번 대회는 제17회 전국 발달장애인 자기권리 주장대회, 제4회 전국 발달장애인 자조모임 활동보고회 및 토론회, 제7회 전국 발달장애인 예술제로 진행되었습니다. 꽃동네 학교는 지난 6월 청주에서 개최된 제14회 충북 지적발달장애인 복지대회에서 자기권리 주장대회 부문 대상, 울림상, 자기표현상, 예술제 부문 대상을 수상하여 이번 대회에 충북 대표로 참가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받았습니다. 전공과 김선미 학생은 저는 기계보다 인간답게 살고 싶어요라는 주제로 자기권리 주장대회에 출전하여 치열한 경쟁을 뚫고 일반부 3위와 상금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11월 위령성월을 보내며 먼저 세상을 떠난 이들, 특히 아무도 기억해주지 않는 영혼들을 위한 기도가 더 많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꽃동네 가족들도 연령들을 위하여 마음을 다해 기도하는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꽃동네 뉴스입니다. 사랑합니다.